네, 일단 뭐 이번 소집에서 가장 중요했던 첫 번째 경기 브라질 경기에 모든 사람들이 집중을 하고 저희 선수들도 그 브라질 경기에 대해서 좀 대비해서 훈련을 많이 했는데, 어떻게 보면 말리가 더 저희한테는 강한 상대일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좀 정신적으로 좀 강해지지 않으면 저희가 또 힘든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정신적인 부분 잘 준비하고 경기 임하겠습니다. 일단 브라질 경기에서 나타났듯이 저희가 수비 조직력은 어느 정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경기를 했다고 생각하고, 반면에 마지막 패스 공격 전환하는 데 있어서 좀 패스 미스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신경 써가지고 경기에 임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일단 저희 한국한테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팀이지만 그래도 개개인 선수를 봤을 때는 다 유럽에서 좋은 리그에서 뛰고 있고 피파 랭킹도 저희보다 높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로서 분석을 자세히 해봐야 알겠지만 쉽지 않은 상대가 될 것 같아서 뭐 브라질로 가는 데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일단 몸 상태는 어느 때보다 좋고요. 또 지금 최근 몇 경기 지금 뭐 저희 컨디션도 뭐 좋기 때문에 뭐 그 부상 전하고 확실히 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앞으로 점점 좋아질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세트피스는 아직 다른 훈련에 비해서 그렇게 뭐 집중적으로 훈련하지 않았지만 늘 같은 선수들이 뛰어왔기 때문에 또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건 다 개인이 잘 알고 있습니다. 예. 일단 뭐 팀의 뭐 전술적인 부분보다는 앞서 제가 말했듯이 모든 사람들이 브라질전에 집중하고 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정신을 잘 가다듬지 않으면은 말리전이 오히려 더 힘들 수가 있다고 말씀하셔서 좀 바로 당장 내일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강조하셨어요. 예. 일단 처음보다는 많이 좋아졌다 생각하고, 비록 전 경기에서 브라질 워낙 강한 상대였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공격적인 부분에서 제 플레이를 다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저희가 더 좋아지고 있고, 일단 처음 소집해서부터 가장 강조하시는 것이 수비적인 조직력을 먼저 최우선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일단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니요, 뭐 제가 대표팀 경기 뛰면서 뭐 월드컵 본선이건 그냥 친선 경기건 뭐 초청 경기건 일단 A매치 다 똑같은 A매치이기 때문에 그 더군다나 오랜만에 상암에 많은 관중이 오셨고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지고 싶지는 않았습니다. 예, 일단 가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많은 찬스를 주지 않았고요, 브라질 상대로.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나라랑 경기를 하든지 어느 상대와 경기를 하든지 저희가 뭐 쉽게 지지 않는다는 그런 경쟁력을 충분히 보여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많은 선수들이 자신감 얻고 있습니다. 일단 좀 더 패스미스를 많이 줄여야 될 것 같고요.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골대 상대 진영에서 마지막 패스를 좀 더 세밀하게 좀 해야지만 좋은 찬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